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티비의 강쌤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 지금 HSK 4급 쓰기에 배열 문제를 가져왔는데 지금 보시면 86번부터 95번까지 10문제가 있어요. 보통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서 문제를 풀면 문항당 1분 정도에서 10분 정도에 맞춰야 되는데 제가 오늘은 제 속도로 문제를 푸는데 아마 제가 속도를 좀 빼면 상당히 빠를 겁니다. 그런데 제가 아주 간단 명료하게 각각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순식간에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아마 제가 그냥 푼다면 속도가 더 빠르겠지만 설명을 집어넣기 때문에 대략 한 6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86번부터 95번까지 모두 10문제인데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스톱워치로 시간을 재면서 86번부터 풀어볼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자, 4급 쓰기 1부분 문항당 6점짜리 10문제 60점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86번 보면은 俩라고 있어요. 他们俩 그네 둘. 여기 세 번째 보시면 之间 보이죠? 이거는 보통 우리가 친구지간에 부모 자식지간에라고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앞에 사람이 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 他们俩之间 이렇게 주어를 잡고 다음에 동사를 찾으세요. 有 보이죠? 자, 그러면 有一些误会라고 하면 얘네 둘 사이에는 아마도 약간의 오해가 있다라고 마침표 찍어주면 됩니다. 이런 단어는 모르시더라도 여기 有가 동사가 있기 때문에 목적어임을 알 수 있어요. 자, 87번 보시면은 자, 的자를 항상 보세요. 的자가 나오면 그 뒤에 명사를 붙여야 돼. 근데 두 번째 보면 这 지시대명사가 있고 道는 뭔지 모르더라도 지시대명사가 양사야. 그럼 양사라면 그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자, 보시면 명사는 여기 答案이라고 답하고 数学题라고 수학 문제가 있어요. 여기는 부사하고 이제 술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道라는 거는 문제에서는 양사이기 때문에 여기다 수학 문제를 붙여서 这道数学题的라고 的자 뒤에 명사 들어오면은 답이 들어오겠죠. 아마도 好像错了. 그래서 이 수학 문제의 답은 마치 틀린 것 같습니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반드시 양사를 모르더라도 앞에 지시대명사니까 그 뒤 명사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88번 딱 보면은 이거 학생들이 요거 딱 보면 헷갈려. 왜냐하면 요 단어 때문에 그런데 요거를 得라고 삼성으로 읽으면 뭐뭐 해야 된다 조동사지만 4급 배열에서는 단독으로 나왔을 땐 조동사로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고 정도보어 만드는 구조조사 的다. 구조조사 的는 동사나 술어 뒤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동생이 진장 긴장해서 一身汗 땀 보이죠? 出 여기 동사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나오다라는 뜻이니까 땀을 흘릴 거야. 그러면 동생이 긴장한 정도가 어떠냐 이래서 이 的자를 써가지고 정도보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긴장하다 뒤에 的가 붙죠. 그럼 出하고 붙어있기 때문에 弟弟 동생이 紧张的 긴장한 나머지 出了一身汗 땀을 흘렸다라고 쓰면 됩니다. 자, 89번 마찬가지 的가 있어. 앞에 유학이 있고 여기는 申请이라고 신청하다가 있는데 通过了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자, 了가 들어가면 우리 학생들은 무조건 문장 뒤로 빼는 습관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了가 들어가면 보통 동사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럼 여기 있는 단어는 명사로 신청이고 동사로 신청하다인데 뒤에 보면은 이거를 명사로 동사로 쓸 건지 여기 동사가 있기 때문에 얘를 명사로 쓰면 돼. 그러면 이렇게 붙이면 유학 신청이야. 그럼 요걸 붙여서 뒤로 붙이면 되죠. 그래서 나의 留学申请 유학 신청이 通过了 통과했다라고 쓰면 돼요.
자, 90번 봅시다. 자, 1년 12번 HSK 시험 보는 중에서 把자나 被자는 보통 10번에서 11번 나온다. 그럼 把자문의 어순을 외워야 돼. 주어, 그 다음에 把가 나오고 목적어, 동사, 기타 성분. 요 패턴을 딱 쓰고 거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자, 谁라고 누가 있어요. 자, 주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邻居家的窗户라고 하면 이 邻居가 이웃이니까 이웃집의 창이 되겠어요. 자, 요 단어는 모르시더라도 여기 뒤에 了가 있으니까 여기 보면 기타 성분이 되고 따라서 얘가 동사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把자의 기본 어순이기 때문에 누가 그 다음에 把를 쓰고 목적어 邻居家的窗户 그 다음에 打破了 누가 이웃집의 창을 부셨습니까? 얘는 물어보는 말이니까 물음표를 찍으면 돼요. 자, 91번 봐봐. 91번. 자, 이런 문제는 저도 딱 보면은 약간 느낌이 오지만 우리 학생들 요거 풀면 대부분 다 틀려요. 왜냐면 为了라는 거는 뭐뭐를 위해서인데 앞에 是가 붙는 순간 달라. 이거는 A 是为了 B라고 해서 A를 하는 것은 B 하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야. A를 하는 것은 B 하기 때문이라니까 앞에 A를 잡고 뒤에 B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 보면 使用塑料袋 단어 어렵다. 비닐봉투 사용하다. 그 다음에 限制라고 하면 한자 이렇게 읽으면 제한하다. 맞죠? 중국어로 제한하다인데 중국 사람은 한제라 그래요. 여기 동사가 있어. 그 다음에 污染이라고 오염이 있고 마찬가지 减少 줄이다가 돼 있어요. 그러면 오염을 줄이다라고 해서 얘가 이쪽 뒤로 오게 돼 있지. 자, A 是为了 B가 A는 B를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자, 비닐봉투 사용을 제한하는 것은 오염을 줄이기 위함이죠. 그래서 자, 먼저 뭘 쓰겠습니까? 제한하다. 뭘 제한해? 비닐봉투 사용하는 걸 제한하는 거는 是为了 뭐 하기 위함이다. 그 다음에 减少污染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92번에 보면은 얼른 얼른 훑어보면은 동사가 두 개 보일 거예요. 자, 站起来 일어서다가 있고, 자, 여기 보면은 鼓掌 鼓掌이 뭐냐면 박수치다는 뜻인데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가 있으면 연동문. 그러면 앞 동사 하는 거는 뒷동사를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观众们 주어가 되죠. 자, 观众们 관중들이 지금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뒤에 都가 올 것이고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일까? 박수 치려고 일어나는 거야. 따라서 观众们都站起来为他鼓掌. 관중들이 모두 일어나서 그를 위해 박수를 친다라고 하면 됩니다. 자, 93번 보면은 여기 对 개사가 있네. 뒤에 학생이 있고 개사가 나오면 A 对 B라고 잡기 때문에 바로 친절하게 왼쪽에 장교수가 있어요. 그러면 张教授对学生 학생들에 대한 그리고 뭐가 어떻다. 자, 여기 보면 要求라고 요구가 있네. 장교수 학생들에 대한 요구가 부사, 매우, 很, 严格 엄격하다 한자로 엄격입니다. 자, 94번에 보면 不得不 우리가 쓰는 부득불이라는 부사고 그 다음에 여기는 重新이라고 거듭이라는 부사 얘도 부사고 부사고 그 다음에 考虑 고려합니다 동사가 있고 이 일을 부사가 두 개 나왔을 때는 부사의 순서를 잡아라 근데 부득불 이런 것들은 어감이 엄청 세죠. 이런 걸 어기부사라 그래요. 부사는 어기부사가 일반 부사 앞에 온다. 그래서 그는 주어 잡고 어기부사 부득이하게 부득이하게 다시 해야 될 내용을 뒤에서 거듭 다시 한번 이 일을 고려하게 됐다라고 되죠. 他不得不重新考虑这件事. 자, 95번 쭉 보니까 被자문이 나왔네. 자, 被자문이 나오면은 우리가 책에서 나온 것처럼 주어, 被, 목적어 이렇게 외우면 헷갈리니까 요거를 외울 때 앞에다가 당한 놈, 그 다음에 被를 쓰고 그 뒤에 한 놈, 그리고 동사 다음에 기타 성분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당한 걸 찾아야 되는데 비행기가 있고 가장 안전한, 자, the가 있어. 交通工具라고 하면 工具는 한자로 공구인데 도구란 뜻도 있으니까 가장 안전한 교통도구다 이렇게 붙게 돼요. 그런데 被자문을 쓸 때는 여기 뒤에 있는 한 놈을 생략할 수 있단 말이야. 딱 알 수 있는 게 被 뒤에 여기 한 놈이 나와야 되는데 바로 동사를 붙여놨다. 따라서 당한 거 비행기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被认为 가장 안전한 교통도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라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본 것처럼 90번과 95번에 把자고 被자가 나와 있다. 지금 풀어보는 게 실제 HSK 기출문제인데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중지해 볼까요? 자, 스톱워치 6분이 걸렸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도 푸는 게 6분 정도인데 여러분들이 설명 없이 시험장에서 이 문항당 1분씩 10분에 풀려면 상당히 시간이 좀 부족할 겁니다. 하지만 이 쓰기 부분은 시간이 생명이기 때문에 반드시 4급 쓰기 시험 보러 가실 때는 문제당 1분씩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 해서 HSK 4급의 실제 기출문제 1문제를 풀어봤고 좀 더 다음에 또 5급 또 기타 문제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제.